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오늘은 알파홀딩스 AS 하여 드리겠습니다. 6월 23일날 AS 동영상에 추가로 하락 확대하여 7,200원에서 7,300원에서 최종 바닥을 형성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7,200원, 300원에서 바닥을 찍은 후에 그 가격대에서 물타기를 하시라고 했습니다. 현재 정확히 맞았습니다. 7,330원까지 찍었습니다. 7월 10일날 7,330원 찍었죠. 보신 대로 7월 10일날 한국과 일본의 무역 분쟁에 의한 영향으로 7월 13일날 7월 10일날 250만 주 엄청나게 거래되면서 장중 24%까지 찍은 다음에 13% 상승 축소하여 마감했습니다. 그 후 제가 6월 27일 날에도 이날에도 바닥은 나왔다고 7,300원 근처 찍었다고 동영상 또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동영상 AS. 6월 27일 이후에 8,100원짜리가 7,470원까지 종가상 찍은 다음에 7월 10일날 13% 상승 마감, 11일, 12일날 이틀 연속 조정 보였습니다. 5일선 지키고 있죠. 그 다음에 기간 동향 보겠습니다. 기간은 당연히 안 삽니다. 안 사는 거 원래 아시죠? 왜냐? 이런 쓰레기를 왜 삽니까? 6월 27일날 AS가 마지막이었으니까 그 후에 특이사항 있는가 보겠습니다. 7월 1일날 알파홀딩스 및 관계사 온코섹 하버드대 산하 암센터와 CART 신약물질 공동 연구 개발 기록 면역항암제 CART 필룩스가 한다는 CART 이겁니다. 7월 1일날 뉴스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쭉쭉쭉쭉쭉 가고 알파홀딩스 단골 공시인 전환가액 조정 계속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또 단골 공시인 주식 담보 제공 계약 체결 또 나왔죠. 전환가액 조정 또 나왔죠. 아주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와. 계속 계속 나옵니다. 7월 9일날 하도 주가가 빠지니까 이달 17일, 18일 날 다음 주죠. 다음 주 서울 코엑스 10월에서 20개 상장사가 IR 엑스포 할 때 그때 알파홀딩스도 한번 끼어서 해보겠다고, 한미약품 소재신탁 S모드를 할 때 끼어서 해보겠다고, 주가가 계속 빠지니까 주가 부양하려고 생쇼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IT 사업 부분인 시스템 반도체와 필스 사업과 미국 나스닥 온코섹 장기 비전 제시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7월 10일 날 250만 주 대량을 터진 날 한국과 일본의 무역 분쟁으로 인한 수혜주로 묶여 있습니다. 증시로 묶입니다. 알파홀딩스가 일본이 독점하고 있는 방열소재와 관련 세계 최고 수준 열전도율을 시현한 것으로 알려졌다. 작년 한국세라믹기술원에서 미국 재료 시험협회의 시험 규격을 통해 방열 성능을 검증받았다. 미국 다우 코닝보다 높은 3.84 와트인가요? 그 수직 열전도율을 시현했다. 알파홀딩스는 유일하게 삼성전자 시스템 반도체 파트너로 선정된 바 있다. 이렇게 나오죠. 이 뉴스 하나로 주가가 대폭등했죠. 7월 10일 날. 똑같은 말이죠. 알파홀딩스는 방열 소재를 전기차 업체 BYD를 비롯해 비야디와 또 국내 휴대폰 제조사 삼성에 납품하고 있죠. 또 다른 한 곳은 테스트를 실시하고 있다. 즉 다른 한 곳이 LG겠죠. 삼성과 LG와 동시에 납품하겠다. 그럼 삼성은 납품하고 있고 LG는 동시에 납품하겠다. 그 말이겠죠. 그 다음에 또 단골 공시인 전환가액 조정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와. 전환가액 조정 이제 8250까지 내려갑니다. 발행 주식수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 최대주주 담보 제공계약 체결 또 나옵니다. 또 단골 공시. 지분율이 좀 줄었네요. 좀 약간 줄었죠. 담보권 주문 실행하면 주가가 빠져갖고 <laughs> 이랬어요.
자, 차트 보겠습니다. 2018년도 1월 하순에 바이럴 재료로 만원짜리가 38,000까지 수직으로 세우면서 폭등하면서 그때 토러스 증권 500명이 그 말 한마디에 주가가 이렇게 폭등했죠. 그 다음에 쭉 빠집니다. 장기 하락합니다. 강한 지지대도 붕괴되면서 계속 장기 하락합니다. 2018년 2월달 상투 찍었죠. 제가 계속 계속 강조하고 있죠. 올해 11월이나 12월 될 때까지는 주가가 올라가지 않겠다고. 올해 11월이나 12월이 되어야만 주가가 본격적인 상승한다고 기억하시죠? 자꾸 수백 번 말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6월 23일 날 바닥 가격 6월 23일 날 이 정도 되겠네요. 6월 23일 날 이 정도 23일 날 8270원 할 때 7,300원이 바닥이라 해갖고 7월 9일 날 7,330원 바닥 찍었죠. 그 다음에 이틀 조정하고 있습니다. 위에 보세요. 올라갈 수 없어요. 그리고 한국과 일본의 무역전쟁 수혜주로 묶였다고 하더라도 그게 알파홀딩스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순환매 차원이기 때문에 옛날에 남북경협 테마주처럼 작년에 순환매 차원이기 때문에 단발성이에요. 단발성. 그래서 일단 7월 10일날 13% 폭등하고 거래량 터지면서 현재 이날은 바닥 확인했다고 이것으로 의를 둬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들 조정했죠. 이들 조정은 당연한 조정이고요. 제가 6월 하순에도 말했다시피 6월 23일에 말했다시피 주가가 11,000원, 이 11,000원 근처에서 무너진다 했죠. 올라간다 하더라도 다시 무너집니다. 그래갖고 본격적인 상승은 11월이나 12월이 돼야 올라갑니다. 이렇게 주가가 안 올라가는 이유는 이미 아신 대로, 여러분들 아신 대로 끄떡하면 나오는 담보제공 계약 체결, 그 다음에 전환가 조정, 수수료 전환가 조정하죠. 그 다음 또 기간도 안 사죠. 그 다음 또 결정적으로 미국에 상장된 온코섹 이 ONCS 차트 보세요. 작년 9월경에 현재 이 2.20달러가 액면 병합된 주가입니다.
10대1 10주를 한 주로 액면병합했어요. 5월 17일 날 액면병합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높아 보이는 것 뿐입니다. 액면병합 후 가격으로 9월경에 알파홀딩스가 한 주당 15달러에 샀어요. 15% 지분을. 그런데 5달러로 액면병합한 날 좀 회복했다가 다시 또 쭉 빠지고 있잖아요. 15달러에 산 종목이 2.2달러예요. 주가가 액면병합을 한 후에도 계속 빠지고 있죠. 결국은 최저가, 신저가 계속 갱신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니 7월 9일 날 2.02달러 얼마 차이가 안 나죠? 이 가격도 깨지면 또 계속 그럴 거예요. 임상실험 결과가 중간 결과가 계속 안 좋으니까 주가 계속 빠지고 있어요. 그렇다고 또 이 회사가 영업실적이 흑자 난 것도 아니고 적자기 때문에 계속 계속 이런 악순환 악순환. 올 11월이 돼야 이제 뭐 온코섹에 대한 어느 정도 뭐 알파홀딩스가 주장하는 뭐 기술 수출이라도 나오지 않을까, 그 정도에서 이제 작업을 하지 않을까 해서 11월, 12월 달까지는 올라가지 않는다 했던 거예요. 11월이나 12월이면 2018년 2월 달 상투 찍었죠. 이달 기준으로 1년하고 9개월이나 됐잖아요. 그럼 충분히 나가 떨어질 사람들 다 떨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날 폭등은 바닥을 확인하는 과정으로 이해하시고 조정을 좀 보이다가 5일선 지키고 있죠. 여기서 횡보를 하든지 또 약간 빠진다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7,300원, 7,200원 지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11,000원 간다 하더라도 다시 빠진다겠죠. 그러다가 11,000원 근처에 갔다가 다시 빠진 다음에 그다음에 쭉쭉 좀 더 며칠 좀 빠져요. 그러다가 7,200, 300원 지키면서 저점을 이제 높일 거예요. 계속해서 좀 횡보 비싸게 가면서 그 다음에 10월 지나고 하면 이제 좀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 종목 연결로는 4년 연속 적자 종목이에요. 개별로는 작년에 흑자 났기 때문에 관리 종목에는 올해 적자 난다 하더라도 포함이 안 돼요. 그렇지만 또 전망도 아직까지는 큰 호재도 없고, 그래서 현재 보유하신 분들은 비중을 더 이상 키우지 마세요. 이미 제가 7,200, 300원 할 때 물타기 하라 했죠. 물타기는 이미 했을 걸로 예상하고 있고, 지금 가격에서 이제 물타기는 좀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아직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만 사보셔도 뭐 큰 무리는 없지만은 그러나 주가는 안 오를 겁니다. 11월 되기 전까지는 설령 오른다 하더라도 11,000원대에서 11,000원 근처에서 이게 10,000원대나 11,000원 근처에서 다시 무너질 거예요. 본격적인 상승은 11월이나 12월 그렇게 기대해 봅니다. 그 전에 뉴스나 호재를 내보내겠죠. 이상으로 알파홀딩스 AS를 마칩니다. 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동그라미 거북이빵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